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최대의 자산이다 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만약 고교야구 여자 매니저가 피터 드러커를 읽는다면은 피터 드러커의 매니지먼트를 야구부 운영에 활용한 책으로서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고등학교는 부카츠라고 불리는 동아리 활동이 활발합니다. 부카츠는 보통 문화부와 예술체육부로 나뉘는데 특히 체육 동아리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존재가 바로 매니저입니다. 축구부나 야구부, 배구부에 보면 꼭 홍일점인 여자 매니저가 있는데요. 보통은 운동부 선후배들을 응원하거나 대회 준비를 도와주는 역할에 불과하지만 간혹 동아리 주장과의 로맨스도 빠질 수 없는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책 속 여주인공 미나미는 매니지먼트의 매 자도 모르는 채 야구부 매니저로 들어갑니다. 야구부 매니저였던 절친인 유키가 몸이 아파 병상에 누워있는데 유키에게 조금이라도 위안을 주고 싶은 마음에 매니저를 시작하죠. 서점에서 우연히 매니지먼트 책을 구해 읽기 시작한 미나미에게 지금의 야구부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정말 매니지먼트가 필요한 조직이었죠. 미나미는 매니저의 근본 자질은 진지함이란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야구부를 매니지먼트하기 위해 야구부가 어떤 조직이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나온 결론은 고시엔에 진출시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고시엔은 일본 최고의 고등학교 야구팀들이 겨루는 꿈의 무대입니다. 피터 드러커는 매니지먼트에서 고객은 누구인가? 라는 물음이야말로 기업의 사업을 정의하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미나미는 야구부의 고객은 야구부 선수와 그 가족, 고교야구에 관계하는 사람들 모두라고 정의합니다. 특히 야구부 부원들은 야구부의 종업원이자 가장 중요한 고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야구부야말로 고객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조직이라고 확신했죠. 고시엔에 나가는 거야말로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최고의 목표라면서 말입니다. 미나미는 절친이자 전 야구부 매니저였던 유키에게 마케팅을 맡깁니다. 바로 야구 부원들과의 면담을 통해 그들의 욕구를 파악하고 정보를 모으는 것이었죠. 병상에 누워있는 유키는 야구 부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속마음을 이해하며 자신의 일에 보람을 느낍니다. 유키의 병문안 면담의 효과로 야구 부원들은 서로 소통하기 시작하고 조직의 단합이 이루어집니다. 또 다리는 빠르지만 수비와 공격력이 부족해 주전으로 뛸 수 없는 후미아키에게는 야구 부원들의 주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맡깁니다. 야구부를 떠날 생각까지 했던 후미아키는 달리기에서만큼은 최고의 역량을 발휘했고 시합에서는 대주자로 팀 승리에 기여합니다.
주전 투수 게이치로에게는 유도부 부원들과의 특별 훈련을 통해 하체 단련에만 힘쓰도록 부탁합니다. 그리고 점수를 내준다고 쉽게 강판시키지 않고 끝까지 마운드를 책임지도록 신뢰를 보내죠. 결국 모두의 신뢰에 보답하듯 결승전 승리 투수의 영광은 게이치로에게 돌아갑니다. 사람을 매니지먼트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장점을 살려 성과를 내게 하는 것입니다. 미나미는 야구 부원들의 장점을 파악한 뒤 그들의 열정과 욕구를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유키에게는 병문안 면담을 통한 마케팅을, 후미아키에게는 달리기 훈련을, 게이치로에게는 강한 하체 단련과 마운드를 끝까지 책임지도록 했죠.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를 연발하던 유격수 유노스케를 주전에서 제외하지 않고 기회를 주자고 주장한 것도 사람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결국 유노스케는 결승전 끝내기 안타의 주인공이 됩니다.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은 전구를 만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실패하지 않았다. 단지 작동하지 않는 1만 가지 방법을 알아낸 것이다. 오래전 일론 머스크도 대학 졸업 축사에서 졸업생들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도 없고 결혼도 하지 않은 지금이야말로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기 좋은 때라고 말이죠. 피터 드러커는 결코 실수나 실패를 모르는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무난한 일, 별 볼 일 없는 일만 해온 사람들이라고 단언했어요. 뛰어난 사람일수록 많은 실수를 저지릅니다. 또 새로운 일을 시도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러고 보니 우리 사회는 아직도 실패에 대해 단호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녀의 실수를 쉽게 인정하는 부모는 많지 않습니다. 학생의 실수를 토닥여주는 선생님도 드물죠. 선생님들이야말로 실패해 본 경험이 가장 적은 사람들이기도 하죠. 고등학교에서의 실수란 인생의 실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당연히 직원의 실패를 감싸주는 기업도 많지 않습니다. 주위엔 새로운 시도를 주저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참 많습니다. 보이는 것은 물론 보이지 않는 것도 말이죠.